옷을 좋아하시는 분도 취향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울고 있는 것도 뭡니까? 취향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수수한 옷을 좋아합니다. 이것도 취향입니다. 저는 정말 이걸 해보고 싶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다. 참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저의 취향을 말하겠습니다. 잘 들어줘, 하마, 내 취향. 저는요, 턱수염을 이 장비처럼 한번 길러보고 싶습니다. 무엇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이 취향입니다. 또 제 취향 중에 하나는 저는 머리를 빡빡 밀어서 이렇게 한번 개종하고 싶다는 말은 아닙니다. 취향입니다. 뭐 어울립니다, 안 어울립니다 이런 이야기는 예배 끝나고 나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취향입니다. 그냥 제 취향이 눌렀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음식도 취향이 있지요. 베트남, 중국, 태국 사람들은 이 고수라고 해서 이 팍치라고 하는데 이걸 향신료를 먹습니다. 한국 사람들 이거 먹으면요, 열에 아홉 번 다 쓰러집니다. 못 먹습니다. 그런데 저는 잘 먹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교사님은 저를 보더니 제가 이거 가지고 밥에 싸먹는 걸 보더니 목사님 부르심 아닙니까? 이러더라고요. 취향입니다. 부르심이 아니고 취향입니다. 우리는 다 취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관계도 취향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잘생겼다, 근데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보고 소크라테스가 목사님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뭡니까? 너 자신을 알라. 이런 이야기를 기억해라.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은 청소년들에게 목사님 공유 닮았지 않니? 이렇게 하니까 한 친구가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저에게 조용히 찾아와가지고 자기가 태어나 처음으로 목사님을 때려 죽이고 싶었다고. 왜 이러니까 목사님 제 공유 팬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제가 좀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의 취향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의 취향이 있습니다. 연예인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연예인들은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는 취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가지고 있거나 외모를 가지고 있거나 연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거나 이러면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인기가 높겠지요. 요즘 정치를 이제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치의 기본은 대중적인 인기를 얻어야 됩니다. 그분이 얼마나 정치력을 가지고 있느냐, 실행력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가지고 있느냐 보다 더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은 인기도인 것입니다. 인기가 없으면 제 아무리 좋은 공약을 가졌고 그 공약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도 정치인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유명한 사람들은 더 유명해지고 싶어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들을 질병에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고침을 받고 회복을 해주심에 대하여 환호를 외칩니다. 저분은 바로 메시아야. 저분은 바로 우리의 구원자야. 저분은 우리 선생님이야. 자, 우리가 저분을 따르자. 저 예수님을 따르자. 그때 우리 주 예수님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나의 길은 인기가 없는 길이다. 나와 함께하면 너의 특권의식은 사라지게 된다. 나와 함께하게 되면 너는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낮아지고 더 초라해진다. 그래도 나를 따르겠느냐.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인기 없는 예수님처럼 뭐요? 내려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인기 없는 예수님처럼 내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 우리 첫 번째 생각할 것은 예수님은 인기를 포기한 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인기를 포기한 뭐라고요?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인기를 얻고자 애를 씁니다. 최근 한국교회 화제는 SNS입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유튜브입니다. 저도 유튜버입니다. 유튜브를 합니다. 모르셨죠? 제 이름 치시면 유튜브 나옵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제가 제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하시는 분은 20명에서 30명 정도입니다. 회원은 19명입니다. 저도 1000명이 넘으면 실시간으로 방송할 수 있는 그날 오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를 좋아하고 자기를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기를 바랍니다. 혹 누군가가 나는 누가 뭐라 해도 나의 길을 가겠다라고 그렇게 말해도 그 사람에게 누군가가 찾아와서 아유 잘합니다 이러면 좋아합니다. 학생은 교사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교사는 학생들에게 인정받고 싶습니다. 저는 남편인지라 아내가 저를 지지해 주는 것을 기뻐합니다. 아내는 저의 사랑과 헌신을 기뻐합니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정성스럽게 음식을 만들어냈는데 이게 물이냐 국이냐 이해를 못하겠다 이런 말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요즘 저는 빵 만들기를 가끔 합니다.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빵을 먹어본 사람들이 기뻐하는 겁니다. 좋아합니다. 오늘도 빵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드실 때 목사님 다음에도 또 해주세요 이러면 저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니 목사님 왜 이렇게 맛없는 빵 만드십니까? 이렇게 말하면 그러면 더 이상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자라기를 소망합니까? 성경 말씀 한 구절 좋아하지 않습니까? 꼬리가 되지 않고 뭐가 되게 하소서? 예, 우리 이런 말 좋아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대장 되기를 좋아합니다. 소망합니다. 대리보다 과장이 되고 과장보다 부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보다 사장이 되고 사장보다 뭐가 되기를 원합니까? 회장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심양면에서 출세와 이름을 날리는 것은 사람의 본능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17절까지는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치유의 사역들을 보여줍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셨죠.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죠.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귀신도 쫓아내셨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문 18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로 명하시니라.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에워싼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왜 에워쌉니까? 그들을 고치시는 것을 사람들이 보았고 실제로 고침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예수님의 인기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음 일을 계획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목사님들과 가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저처럼 이런 아담한 교회를 사역하시는 목사님들이 이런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 한 이 정도 모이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물어보죠. 목사님, 그 정도 모이면 무엇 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이런 일을 하고 싶고 이런 것도 하고 싶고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천코파교회 목사로서 저도 우리 성도들이 이 정도 모이면 좋겠다, 이런 꿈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몇 번의 기적과 능력을 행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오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그 사람들을 잘 관리하고 훈련해서 주의 제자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찌된 영문인지 사람들이 에워싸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무리들부터 떨어지기 위해서 건너편으로 가자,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고 있을까요? 이제 사람들이 막 예수님의 진가를 알아보고 이제 예수님의 인기가 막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을 때에, 사람들이 나를 따르자 할 때에 예수님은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예수님은 왜 건너편에 가고자 했을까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19절에 보니 한 서기관이 등장합니다. 우리 띄워져 있죠? 19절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여러분, 한 서기관이 왜 예수님을 따랐습니까? 여기서 나오는 서기관은 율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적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입니다. 그 한 사람이 왜 예수님께 나와왔겠습니까? 보니 예수님은 보통 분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의 인지도를 본 거예요. 이 사람이면 되겠구나. 저 사람이면 저분이야말로 나의 선생님으로 충분하겠구나. 내가 저분을 따르면 되겠구나. 내가 저분을 따를 때 내 인생이 활짝 피겠구나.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은 여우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공중의 새 이야기합니다. 그 하찮은 동물도 거처할 곳이 있는데 인자는 뭐라고 그래요? 머리 둘 곳이 없다 라고 하십니다. 나는 인기를 포기한 왕이다. 나는 인기를 원하지 않는다. 나는 인기 없는 왕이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인기 있는 왕을 찾았습니다. 능력 있는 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 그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구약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민족, 모든 나라를 굴복시키고 유대민족을 새롭게 세우고 유대민족과 함께 온 세상을 통치할 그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떤 왕을 원하십니까? 나를 출세시키실 왕을 원하지 않습니까? 나의 목회의 성공을 가져줄 그런 왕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나를 세워줄 그런 왕을, 안 되는 것도 잘 해줄 그 왕을 여러분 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왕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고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셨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지금 인기 없는 자리로 내려가시겠다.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는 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야기를 몇 번 했거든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초등학교 다니는 목사 아들이랑 장로 아들이 한판 했습니다. 이유는 이겁니다. 우리 교회에 누가 대장인가? 목사 아들이 선방을 날립니다. 야, 우리 교회 대장은 우리 아버지야. 왠 줄 알아? 우리 아버지는 매주일마다 설교 시간에 설교하는데 너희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 설교 들을 때 앉아서 설교 듣잖아. 장로 아들이 기가 죽은 거예요. 그러다가 교회 입구에 목사들과 헤어지는 순간 장로 아들 눈에 확 떠오르는 문구가 있습니다. 대한예수교 뭐요?
할렐루야. 그래서 말합니다. 야, 우리 교회 아버지, 우리 보니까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대장은 우리 아버지야. 왜? 봐봐. 대한예수교회 장로회장. 목사들이 분해서 눈물을 흘리며 사택을 뛰어가면서 아버지 외칩니다. 아버지, 대한예수의 목사회로 바꿔야 되지 않겠어요? 바꿔주세요. 여러분, 교회에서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직분입니다. 여러분, 직분은 직위가 아닙니다. 장로교회는 교회가 해야 할 직분을 세 가지로 명시해 두었습니다. 목사가 해야 될 일은 설교와 성찬과 그리고 교육입니다. 심방하는 것입니다. 물론 당회로 모여 치리합니다. 장로가 해야 될 일은 목사와 함께 치리하고 성찬을 돕고 심방과 교육하는 일입니다. 한국교회는 심방을 강조하기 위해서 권사라는 직책을 두었습니다. 권사도 목사를 도와 심방하면 되는 것입니다. 집사가 해야 될 일은 재정을 관리하는 일입니다. 서로 역할이 다른 것입니다. 말씀으로 심방을 잘하고 자녀들을 잘 교육할 수 있는 분은 장로가 되시면 되는 것입니다. 목사를 도와 성도를 심방할 수 있는 분들은 권사가 되시면 되는 것입니다. 재정을 잘 관리하시는 분들은 집사가 되면 되는 것입니다. 재정을 섬긴 사람은 집사로 가야 되고 말씀으로 교육하고 심방할 사람들은 장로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평신도 다음은 서리 집사, 다음은 안수 집사, 다음은 장로, 이런 순서가 아닌 것입니다. 직분은 지위가 아닙니다. 어느 누구도 대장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대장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머리신 우리 주님께서 인기를 포기하신 왕이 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직분자가 내가 이러면 곤란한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속상할 수 있으나 시험에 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요즘은 코로나19가 얼마나 무서운 역병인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도 역병이 있습니다. 삐진병입니다. 삐진병. 이 병은 교회를 나누게 합니다. 이 병은 얼마나 무서운 점이 생각하는데 한 사람이 삐지면 다 삐져버려요. 교회가 초토화될 때까지 다 삐져버립니다. 분열하게 만들고 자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삐진병은 사라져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만 그렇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대장은 누구입니까? 아버지가 가장이라고요? 그래서 아버지가 대장 되어야 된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의 대장은 우리 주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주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갑이십니까? 을이십니까? 그것과 상관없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인기를 포기하신 예수님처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안에 특권의식을 내려놔야 됩니다.
요즘은 큰일 날 일이지만 이전에는 높은 자리에 앉은 분들은 이런 특권의식이 있었습니다. 음주운전하고도 나 국회의원이야, 나 검사야 뭐 이러면 꼼짝 못하는 시절이 있었지요. 유대인들에게도 특권의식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야, 선민이야. 이런 선민의식은 주변의 이방 민족들을, 이방 사람들을 깔보게 만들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방인의 뜰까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또한 이방인들은 자신을 구원할 메시아가 오면 모든 민족 위에 자신들을 세워서 그 모든 민족을 자신의 발 아래 두어서 그래서 모든 것이 역전될 것이라고 그렇게 그 왕이 오기를 바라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왕이 왔습니다. 메시아, 우리 주 예수님이 오셨지요. 그 예수님이 오늘 읽지 않았지만 8장에서 백부장, 이방인 로마의 100명의 우두머리인 그 장군의 그 소원을 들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8장 5절 이하인데요. 예수님이 가버나움 있을 때에 한 백부장이 찾아옵니다. 예수님, 제 하인이 중풍에 걸려서 아파 누워 있습니다. 고쳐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더니 이 백부장이 말합니다. 저도 부하가 있는데 그 부하들 보고 명령만 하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명령만 하면 따르니까 예수님도 여기서 명령만 하시면 나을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마태복음 8장 10절과 12절에 10절부터 12절에 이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리니와 그 나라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여러분, 마태는요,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의 이 하인을 고치셨다 이 사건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하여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가르치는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향한 복음이거든요. 유대인들에게 뭐라 그럽니까? 특권의식이 찬 그 유대인들에게 로마 이방인 백부장 같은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10절에 보니까 이만한 믿음을 이스라엘 중에서도, 아니 우리가 누구냐? 이거를 읽은 유대인들이 충격적이지 않겠습니까? 아니 우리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진 자가 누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로마서 8장 10절에 보니까 이방인 백부장을 딱 들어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11절에 더 충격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또 너희에게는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리니, 이방의 모든 민족들이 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게 되는데 12절에 뭐라 그래요? 그 나라 본 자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 그래요? 바깥 어두운 데서 뭐라고요? 쫓겨나게 된다고요? 거기서 이를 울며 뭐를 간다고요? 이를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마태는 우리는 문제없다, 우리는 괜찮다, 우리는 대단하다 라고 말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백부장을 통해 말합니다. 또 오늘 본문을 통하여 그 유대인 한 서기관이 나오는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따르겠습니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너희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인기가 없는 그 왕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바로 특권의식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데 이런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에요. 심리학자 세무엘 앤슨은 오늘 시대를 가리켜서 특권의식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이 40대를 기준으로 그분은 말하는데 이게 꼭 나이 40대가 아니라 40대를 기준으로 말합니다. 뭐라 그러냐면 과거에 비해서 이 40대 이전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많이 수고하고 노력하느냐와 상관없이 회사가 어떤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느냐에 더 관심을 가진다는 거예요. 이 이전 세대는 어떻게 했느냐? 어쨌든 간에 주면 감사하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100만 원 준다. 그 100만 원치 내가 일을 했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100만 원을 주느냐 주지 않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안 그렇습니다. 이런 거죠. 교회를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교회에서 일을 하는데 제가 짜장면 사줄게요. 이래도 안 온다는 거예요. 왜? 그 짜장면 그 시시한 거 먹으러 내가 가겠다? 안 한다는 거예요. 이게 특권의식의 세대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40대 이후 세대는 어떻냐? 보상을 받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짜장면 사준다 하면 아이고 목사님 무슨 짜장면입니까? 목사님 들어가있어. 설교 준비나 했어. 설교 준비하고 있으면 목사님 짜장면, 아니, 짬뽕 드시러 가십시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시대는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는 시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물어봅시다. 그럼 40대 이후에 이전 세대는 특권의식이 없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젊은 세대가, 교회의 젊은 세대들이 뭐라 그런지 압니까? 나이 든 사람들을 라떼 세대라 하지 않습니까? 꼬봉이라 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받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 우리 속에는 다 이런 특권의식, 대접받고 싶고 잘 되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 가운데 있는 특권의식이 내려져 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특권의식, 특별한 대접을 받고 싶어 살든지 살지 않든지 간에, 그런 많은 수준이 되든지 되든지 않든 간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연습하기를 소망합니다. 종의 자리로 내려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훈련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인기 없는 왕을 따라야 합니다. 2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제자 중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한 백부장, 한 서기관, 한 제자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지만 예수님은, 마태는 이 한 통해서 그들에 향한 예수님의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21절에 한 제자가 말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제가 장례 치르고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으나 그 말씀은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부모가 늙어서 기력이 떨어지게 되면 죽을 때까지 모시게 되어 있습니다. 즉 한 제자가 하나님 드리는 말씀이 이거예요. 예수님, 제가 들은 소문이 있는데 제 아버지가 좀 아프답니다. 저희 부모님 좀 힘들답니다. 제가 우리 부모님을 몇 년간 잘 모시고 그리고 그분을 이렇게 장례를 치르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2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부모님께 효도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15장에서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다는 고르반 외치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그 유대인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선순위죠. 마태복음 10장 37절부터 39절 말씀 한번 띄워보겠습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봅시다. 37절부터 39절입니다. 시작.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여러분, 무엇보다 뭐라 그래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어떤 것보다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38절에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십자가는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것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한 사람은 서기관이었죠. 그는 예수님이 멋져 보이고 좋아 보여서 예수님을 따르고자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자 할 때 내게 무슨 유익이 있고 좋은 것이 있고 그래서 우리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유대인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좋을 때는 따르고 좋지 않을 때는 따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제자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제자 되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손해를 보거나 때로는 좁은 길이거나 때로는 인기 없는 길이거나 또 때로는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 길이거나 때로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길이라고 할지라도 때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건 특권의식이 아니야, 이건 당연히 이 정도는 누려야 돼 라고 말하는 그 특권의식이라 할지라도 버려야 된다면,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면 버리는 그 제자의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여러분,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심령 가운데 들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면 충분한가? 이 질문 앞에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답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인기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죄된 본성에 의하여 사람들은 존경받아야 됩니다. 나를 인지해 줘야 됩니다. 인지도가 높아져야 되고 인기가 있어야 되고 인정을 받아야 일하고 싶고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우리인 것이죠. 왕의 백성, 주권 선교사, 일상 선교사로 살아가는 것은 높아지는 길이 아닙니다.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낮아지고 낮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창코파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2018년 11월에 이 교회에 왔습니다. 제가 2028년 11월쯤 됐을 때 우리 교회 성도들을 한번 돌아보니, 한 10년 뒤에 돌아보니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바르게 믿고 있더라. 그것을 어떻게 저에게 보여주시겠습니까? 저의 소망이 있습니다. 지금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런데 10년 뒤에 제가 여러분들을 봤더니 여러분들은 10년 전보다 훨씬 더 낮아져 있고, 저도 10년 전보다 훨씬 더 낮아져 있고, 그래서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직분이 없습니다. 직분은 있습니다. 그러나 직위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인정해주던 인정해주지 않던 오직 우리 주님만 따르시는, 그래서 우리 주님처럼 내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인지도가 높아졌습니다.
머리 둘 곳이 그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저명한 유대인 율법사 서기관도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사역은 급물살을 타듯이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슈퍼스타가 되었습니다. 유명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때 예수님은 그 상황과 반대되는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별 볼 일 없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 여우 알지? 그 여우도 굴이 있는데, 저 공중에 사는 저 새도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이델베르 문답에 보면 예수님의 고난을 설명할 때에 십자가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자체가 고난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신데 내려오신 그 자체가 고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님처럼 고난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고난의 길을 내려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낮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든지 간에 주님이 있으라는 자리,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나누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